드론이 갑자기 하늘에서 멈췄습니다. 폭발도 없이, 소리도 없이. 그걸 만든 건 한국의 한 여성 과학자였습니다. 그녀를 노린 건 미국, 중국, 러시아. 이제 당신도 궁금해질 겁니다. 그녀는 그 기술을 끝까지 지켜낼 수 있었을까요? 구독, 좋아요와 함께 시작합니다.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저는 어느 날 갑작스럽게 한 통의 메일을 받았습니다. 청와대 과학안보실에서 보낸 메일이었죠. 그날도 평소처럼 사무실에서 후배들과 에이아이 보안 체계를 설계하며 지냈어요. 하루에도 수백 줄의 코드를 고치며 보안 취약점을 분석하던 참이었습니다. 그 메일의 제목은 단순했어요. 방산기술협의 요청이라는 문구였습니다. 하지만 발신자가 눈에 띄었습니다. 청와대. 처음엔 장난이거나 실수겠거니 했어요. 그런데 첨부된 서류를 보는 순간 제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코발트 실드. 정확히 그 코드명이 적혀 있었죠. 전략 방어체계 개발을 위한 긴급 기술 협조 요청이었습니다. 코발트 실드는 고출력 레이저 무기로 비가시광선 대역을 활용하는 완전히 새로운 개념의 방어 기술이었어요. 정확한 타깃, 좌표만 입력하면 미사일, 드론, 전자기기를 순식간에 무력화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사실 저는 군 출신입니다. 과거 사이버 사령부에서 보안 분석가로 일한 경험이 있었죠. 그때 경험한 정보전은 보이지 않는 전쟁이 얼마나 위험한지를 제게 뼛속 깊이 각인시켰습니다. 민간으로 나와서야 비로소 숨 쉴 수 있었는데 그 삶을 다시 내려놓아야 하는 건지 한참 고민에 빠졌습니다. 그러나 제 양심은 결정을 내렸어요. 이 기술이 잘못된 손에 들어간다면 그 피해는 상상조차 하기 힘들겠다고요. 며칠 후 저는 비밀리에 국방부 연구시설로 들어갔습니다. 삼중 보안을 통과한 뒤 격리구역 안으로 들어갔죠. 초기 개발팀은 열다섯 명, 모두 각 분야 최고들이었습니다. 제 역할은 명확했어요. 에이아이 타격 제어 시스템을 설계하고 보안 네트워크를 강화하는 일이었습니다. 첫 설계도를 보는 순간 제 머릿속이 복잡해졌습니다. 이건 단순한 무기가 아니었어요. 일종의 전자기 방패를 형성해 공중과 지상의 위협을 동시에 막아내는 다층 방어 체계였습니다. 한순간에 잘못 판단하면 오히려 우리 쪽 시스템이 마비될 수도 있는 구조였어요. 그렇기에 신중해야 했습니다. 알고리즘 하나하나에 수많은 사람들의 생명이 걸려 있었으니까요. 첫 테스트는 긴장 속에서 시작됐습니다. 상공 이백 미터를 나는 드론을 레이저가 정확히 타격했습니다. 드론은 연기 한 줄 남기지 않고 그 자리에서 조용히 꺼졌습니다. 모두 숨을 죽인 채 컨트롤룸을 바라봤습니다. 그 순간 조민호 소령이 다가와 제게 조용히 말했습니다. 박사님, 이제 진짜 시작입니다. 그 말이 자꾸 귓가에 맴돌았어요. 며칠 뒤부터 이상한 일들이 생겼습니다. 평소보다 많은 통신 요청, 특정 시간마다 반복되는 신호, 출처를 알 수 없는 암호화된 패턴. 보안팀과 함께 로그를 분석한 결과 해킹 시도가 계속되고 있었어요. 그 신호는 미국, 중국, 러시아 등 다양한 경로에서 동시에 들어오고 있었습니다. 서로 다른 기법을 쓰고 있었지만 목표는 하나였어요. 코발트 실드. 그 기술을 뺏어가려는 움직임이 분명하게 포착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정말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시연이 성공한 지 나흘째 되는 날, 제 앞에 한 남자가 나타났어요. 에드워드 벤틀리, 전직 엠아이 육 요원이자 과거의 연인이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아무렇지 않게 웃으며 오랜만이라고 인사를 건넸어요. 하지만 그 미소 뒤엔 명확한 의도가 숨겨져 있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지윤, 너라면 알잖아. 이 기술은 세상에 알려지면 안 돼. 그는 미국에도 중국에도 정보를 파는 정보 브로커로 활동 중이었죠. 저를 설득하려는 시도는 은근했고 위험했습니다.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이 기술은 단순한 방어 시스템이 아니었습니다. 국제 질서를 뒤흔들 수 있는 핵심 패권 무기였던 겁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제가 서 있다는 사실을 더 이상 외면할 수 없었어요. 그날 이후 제 일상은 더 이상 평범하지 않았습니다. 연구실로 출근하는 길도 회의실로 향하는 발걸음도 매 순간 누군가의 감시를 받는 듯한 낯선 불안감에 휩싸여 있었어요. 에드워드가 다녀간 후 보안팀은 본격적인 감청 탐지 작업에 돌입했습니다. 일부 서버에는 비인가 접근 흔적이 남아 있었고 심지어 내부망 일부에서 이상한 패킷이 주기적으로 발생하고 있었습니다. 문제는 외부보다 내부였습니다. 우리는 의심 리스트를 만들어 모든 팀원들의 접근 기록을 분석하기 시작했죠. 그중 유독 로그가 자주 꼬이는 인물이 있었습니다. 정진우 박사, 개발 초기부터 함께했던 동료였고 기술적 실력도 신뢰를 받던 인물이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계정으로 의심 접속이 이루어졌고 그는 자신이 모르는 일이라며 계속해서 말을 바꾸고 있었습니다. 그를 향한 의심이 커질수록 프로젝트 내부의 긴장도는 높아졌고 저는 연구보다 회의에 시간을 더 쏟아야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국방부에서 긴급 연락이 왔습니다. 비무장지대 인근 군기지에서 정체불명의 드론 침입이 있었고 코발트 실드의 초기 시제품이 이 드론으로 인해 일시 정지됐다는 보고였죠. 드론의 부품에는 중국 제조사의 흔적이 있었고 나중에 확인된 바로는 유엔 군축감시단으로 위장한 중국 공작원이 이 지역을 다녀갔다는 정보도 들어왔습니다. 그 공작원의 이름은 나탈리 첸. 표면적으로는 유엔 소속 기술 감시관이었지만 실제로는 중국 엠에스에스 산하 전략 첩보 담당자였어요. 그녀는 프랑스어, 러시아어, 한국어까지 능통했고 상대를 무장해제시키는 눈빛과 논리적인 설득 능력으로 국내 방산 관계자들과도 친분을 맺고 있었죠. 그녀가 저에게도 접근하기 시작했습니다. 한 회의 후 그녀는 커피를 건네며 말을 걸었어요. 박사님, 이 기술은 정말 대단하군요. 하지만 이게 정말 방어용이라고 믿으시나요? 그 말은 무척 조심스러웠지만 속에 담긴 의도는 뚜렷했어요. 기술을 나누자는 메시지였죠. 그녀는 몇 번이고 우회적으로 정보 공유를 제안했습니다. 공동안보, 국제적 기술 협력, 그리고 과학자의 책임이라는 달콤한 단어들을 사용하며 제 마음을 흔들려 했죠. 하지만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 말 뒤에 숨어있는 국가 간 이해관계의 복잡한 실타래를요. 며칠 후 에드워드가 다시 나타났습니다. 이번엔 더 직설적이었어요. 지윤, 이 기술은 세계에 알려지면 안 돼. 너도 알잖아. 군비 경쟁만 촉발될 뿐이야. 그는 자신이 미국과 중국 양쪽 모두에 이 정보를 제공하고 있다며 이제 선택을 하라고 했습니다. 너도 여기에 휘말렸어. 그럼 이제 선택해. 조국이냐, 진실이냐. 그 순간 저는 흔들렸습니다. 정말 이 기술이 인류를 위한 것일까? 혹시 누군가의 권력 도구가 되고 있는 건 아닐까? 그날 밤 프로젝트 본부에서 화재 경보가 울렸습니다. 정진우 박사가 보안실에 혼자 남아 있었고 그는 전력 공급 장치를 수동으로 꺼버렸죠. 그는 도망치려다 체포됐습니다. 그리고 그가 가지고 있던 외장 하드에서 암호화된 시연 영상과 핵심 알고리즘 일부가 유출될 준비를 하고 있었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그를 신문하는 과정에서 그가 단순한 금전적 이유가 아니라 기술의 군사적 활용 가능성에 대한 윤리적 회의감에 시달리고 있었던 것도 밝혀졌습니다. 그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지윤, 당신은 진짜 이게 평화를 위한 기술이라고 믿나요? 이건 그냥 더 조용하고 정밀한 무기일 뿐이에요. 그 말이 제 가슴에 돌처럼 박혔습니다. 저는 누구보다 이 기술이 인류를 지키는 방패가 되기를 바랐지만 동시에 그 말이 완전히 틀렸다고 자신 있게 말할 수도 없었거든요. 그 무렵 우크라이나 전장에서 의문의 무인기가 러시아 미사일을 정지시키는 영상이 인터넷에 유출됐습니다. 그 영상엔 한국어 인터페이스가 찍혀 있었고 해외 커뮤니티에선 이게 한국의 비밀 병기 아니냐는 추측이 순식간에 퍼져나갔습니다. 이제 기술을 숨길 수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국제사회가 이 기술의 실체에 주목하기 시작했고 저는 국방부와 함께 대외 발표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죠. 하지만 그 전에 저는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과연 이 기술을 세상 앞에 어떻게 내놓아야 할까? 누구에게 보여주고 무엇을 감춰야 하는 걸까? 이제 선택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결국 우리는 외부의 기술 일부가 노출되었다는 사실을 공식적으로 인정해야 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장의 그 영상은 순식간에 각국의 정보기관에 분석되었고 코발트 실드의 일부 기술이 실전 배치됐음을 숨길 수 없게 되었어요. 국방부는 긴급 회의를 소집했습니다. 저는 티에프 핵심 책임자로서 그 자리에 참석해야 했고 회의실에는 참모총장부터 외교부 차관, 과학기술부 장관까지 줄줄이 앉아 있었습니다. 그 자리에서 한 고위 인사가 물었습니다. 지금이라도 이 기술을 공식적으로 시연해 공개할 수 있습니까? 저는 그 질문에 쉽게 답하지 못했습니다. 기술적으론 가능했지만 정말 그게 맞는 방향인지 확신이 없었어요. 그때 조민호 소령이 저를 바라보며 낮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박사님, 이제 우리가 어떤 나라가 될지를 결정해야 할 때입니다. 그 말은 제 심장을 때렸습니다. 기술은 언제나 도구에 불과합니다. 그것을 어떻게 쓰느냐는 우리의 의지에 달려있는 것이니까요. 며칠 뒤 저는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또 한 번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국방과학연구소 내부 보안 시스템이 일시적으로 마비됐고 잠깐 사이에 누군가 핵심 알고리즘 서버에 접근했어요. 침입 흔적은 없었지만 기록은 분명히 남아 있었습니다. 누군가 내부인의 신분증으로 들어왔고 로그인 정보도 정상이었죠. 사람들은 정진우의 잔당이 남아있는 게 아니냐며 공포에 떨었지만 저는 직감적으로 알 수 있었습니다. 이번 침입자는 완전히 다른 인물이라는 것을요. 그리고 다음 날 그는 제 앞에 나타났습니다. 에드워드 벤틀리. 그는 이번엔 웃지 않았습니다. 긴 침묵 끝에 그는 말했어요. 지윤, 이 기술은 무기입니다. 아무리 방어용이라고 해도 누군가는 반드시 공격용으로 변형할 겁니다. 그의 말은 차갑고 정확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그가 보여준 감정은 이상하게도 진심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는 책상 위에 작은 디바이스를 올려놨습니다. 그 안에는 미국과 중국, 러시아가 코발트 실드의 일부 알고리즘을 각자 다르게 해석해 독자적으로 무기화하려는 자료가 들어 있었습니다. 너 혼자만 이 기술을 지킨다고 세상이 멈추는 게 아니야. 그 말을 듣고 저는 한참을 말하지 못했습니다. 정말로 그럴까요? 정말로 기술은 어떤 나라, 어떤 개인도 지켜낼 수 없는 존재일까요? 저는 밤새도록 그 디바이스를 붙잡고 고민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결정적인 단서를 발견했습니다. 러시아 쪽 코드에 저희 시스템 내부만 알 수 있는 식별자 코드가 삽입되어 있었던 겁니다. 다시 말해 외부 해킹이 아니라 코발트 실드 프로젝트 내부에서 정보가 흘러나간 것이 확실했습니다. 저는 다시 보안 로그를 분석했습니다. 모든 시간, 모든 접속 정보를 하나하나 재구성했죠. 그 결과 놀랍게도 조민호 소령이 야간에 독립 접속한 기록이 두 차례나 발견되었습니다. 저는 혼란스러웠습니다. 그분은 늘 강직했고 한 번도 의심한 적 없던 사람이었거든요. 직접 그에게 묻기로 했습니다. 그는 제 앞에 앉아 숨을 깊게 들이마신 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정보를 준 건 사실입니다. 그는 이어 말했습니다. 하지만 난 믿었습니다. 우리 혼자선 이 기술을 끝까지 지켜낼 수 없다는 걸. 그는 자신이 브루노 아르낭에게 기술 일부를 공유했으며 이는 한국 기술력의 진정한 위상을 세계에 알리기 위한 선택이었다고 했습니다. 우리 기술을 계속 숨기기만 한다면 우린 언제까지고 무시받는 기술 후발국으로 남을 겁니다. 그 말에 저는 반박할 수 없었습니다. 브루노는 처음엔 한국 기술을 얕봤지만 시연 영상을 본 이후 진심으로 협력을 원하고 있었죠. 그는 군산항에 도착한 레이저 모듈을 프랑스 방산 관계자들에게 소개하고 있었고 그 장면은 제게 전혀 다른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제가 결정해야 할 차례였습니다. 기술을 끝까지 통제하려 할 것인지 아니면 새로운 방식으로 공개와 보호를 동시에 이뤄낼 것인지. 그 밤 저는 한 줄의 결론을 남겼습니다. 이 기술은 방패입니다. 절대로 칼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기술을 숨기는 것도 전부 드러내는 것도 더 이상 현실적인 선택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둘 중 하나가 아니라 새로운 길을 만들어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기술의 핵심은 절대 외부에 유출하지 않되 그 존재와 기능은 국제사회에 공개해야 한다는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그날부터 저는 국방부와 외교부, 과학기술부와 함께 선별 공개 시스템 구축에 돌입했습니다. 기술의 운영은 한국에서만 가능하도록 제한하고 해외에는 일부 알고리즘과 구조만 연구 협력 형식으로 공유하는 방식이었죠. 모듈별 암호화 처리, 정확한 연산 구조 제거, 에이아이 기반 가상 시뮬레이션 위주 시연, 철저한 기술 통제 원칙이 적용됐습니다. 그렇게 한 달 후 서울에서 열린 국제안보 포럼에서 코발트 실드의 공식 시연이 진행됐습니다. 무대는 아주 단순했습니다. 위협 시나리오를 시뮬레이션한 뒤 레이저 타격과 시스템 대응 속도를 투명하게 공개하는 방식이었죠. 해외 대표단의 반응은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프랑스 방산청장은 이건 단순한 무기를 넘어 미래 방어 기술의 전환점이다라고 평가했고, 미국 국방부 관계자는 이런 기술이 동북아에서 먼저 등장할 줄은 몰랐다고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죠. 하지만 무엇보다 저를 놀라게 했던 건 중국 대표 나탈리 첸의 태도였습니다. 그녀는 시연이 끝난 후 저를 따로 불러 조용히 말했어요. 이 기술은 분명히 방패입니다. 하지만 방패도 때로는 누군가를 찌릅니다. 그녀의 말은 경고였지만 동시에 어느 정도 인정처럼 들렸습니다. 그날 밤 저는 혼자 컨트롤룸에서 시스템 로그를 바라보며 지난 몇 달을 떠올렸습니다. 정진우의 회의, 에드워드의 경고, 조민호 소령의 결단, 그리고 저 자신이 가졌던 끝없는 질문들. 결국 기술은 중립입니다. 그것을 어떻게 쓰느냐는 우리 인간의 선택일 뿐이라는 사실을 저는 이제야 온전히 이해하게 됐습니다. 며칠 후 저는 정부에 코발트 실드 운영에서 점차 손을 떼겠다는 의사를 전달했습니다. 시스템은 완성됐고 그것을 지킬 체계도 마련됐습니다. 이제 제가 할 일은 다음 세대에게 이 이야기를 진실하게 전하는 일이겠죠. 그날 에드워드가 마지막으로 저를 찾아왔습니다. 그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결국 너는 너 자신을 지켰구나. 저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창밖을 바라보며 레이저 모듈이 자동 정지되는 소리를 들었어요. 그 소리는 더 이상 발사하지 않아도 된다는 의미처럼 제게 들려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는 이 이야기를 이곳에 제보합니다. 혹시라도 여러분 중 누군가가 이 기술에 대해 듣게 된다면 그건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전쟁을 막기 위한 방패였다는 사실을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코발트 실드는 누군가를 공격하기 위해 만들어지지 않았습니다. 누군가를 지키기 위해 존재했던 기술이었습니다. 그 신념 하나로 저는 오늘도 살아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한 과학자로서 그리고 한 사람의 인간으로서 저는 끝까지 그 마음을 지키고 싶습니다. 이제 와서 돌이켜보면 그 기술을 지킨다는 건 단지 정보를 보호하는 일이 아니었습니다. 사람의 신념을, 국가의 자존을, 그리고 미래 세대의 안전을 지키는 일이었습니다. 어쩌면 그것은 보이지 않는 전쟁 속에서 우리가 어떤 존재로 남을 것인가에 대한 가장 조용한 선언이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제가 겪은 이 이야기, 그리고 이 작은 방패 하나가 가진 의미를 조금이라도 느끼셨다면 지금 이 순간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세요. 감사합니다.